유료 모델 뛰어넘은 중국에서 만들어낸 캐릭터 교체 AI Wan-Animate, 알리바바에서 공개한 캐릭터 교체 AI인데요. 표정과 동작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진짜 애니메이션 같은데요. 다른 AI 모델과 비교해봐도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 동서, 동서.
그러면 안 사용해 볼 수 없겠죠? 구글의 wan 2.2 애니메이트 허깅페이스를 검색하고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영상과 같은 화면이 등장하는데요. Reference image에는 변환하고자 하는 캐릭터 사진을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 template video에는 영상을 넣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Generate video를 누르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다 보면 결과물이 나오는데 좀 별로네요. 그래서 더 찾아보니까 wan ai 공식 페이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wan ai라고 검색하고 상단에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Try Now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고 좌측에 Generate를 클릭합니다. wan ai는 캐릭터 교체 기능 외에도 영상, 이미지 생성 기능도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캐릭터 교체를 위해 미디어에서 아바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function은 character swap을 누르고 quality는 프로로 선택하겠습니다. 선택을 다 하시면 target video에는 사용자의 영상을 넣고 캐릭터 이미지에는 변환하고자 하는 캐릭터 사진을 넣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들인데 당황스럽네요.